특종입니다. 문갑식 진짜 뉴스에서 특종 나왔는데요. 대한항공 항공기가 애리조나 공항에서 투표용지를 싣고 가서 내리고 트럼프 투표용지를 다시 싣고 와서 갖다 버렸다고 합니다. 방송은 문갑식 그 진짜 뉴스 가서 보시고요. 댓글 몇 개만 읽겠습니다. 진짜 대단한 기자님이세요. 와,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국제범죄단체네요. Give and take인가. 문재인이 아시아나를 대한항공에 주는 이유가 이것이었나. 어, 비행기를 두 대나 가져갈 정도로 분량이 많았다는 건데요. 와우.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드디어 걸려들었구나. 사실이면 다 끝났다. 이렇게 증거가 많은데 부정선거가 아니라고? 중국 가짜 투표용지를 배달이 불분명하다 했는데 결국 한국이 배달해 주었구나. 그래서 큰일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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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든, 바이든, 조 바이든, 조 바이든, 조 바이든 뒤지려고 하네요. 조 바이든. 아, 진짜 큰일이네 이거. 이게 지금 그 미국 뉴스 이십삼 일 날 그 방송에서 나왔답니다. peter 슈, stew peter라는 사람이. 자세한 내용은 우리 문갑식 기자님 방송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
레이야 그래도.
레이야.
어머 어머 어머. 아유.
레이야.
레이야 저기 피피야. 나 저기. 나 저기 친구들 먹어. 아유 진짜 모자 써서 그래.
네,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가자.
어머 어머.